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서원을 어떻게 해야 되고 또 서원을 왜 갚아야 되는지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삼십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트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아버지의 집에 있을 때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 그의 아버지가 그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서약을 듣고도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는 모든 서원을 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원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그것을 듣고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의 서원과 결심한 서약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였은즉 여호와께서 사하시리라. 오늘 말씀 보면 우선은 서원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르쳐 줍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의 서원은 부모에 의해서 또는 어른들에 의해서 제약을 받습니다. 어, 우리가 어려서 잘 모르고 서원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어린 나이에 그냥 가슴이 뜨거워져서 감정적으로 목사가 되겠습니다. 선교사로 나가겠습니다. 나는 결혼하지 않고 독신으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서원을 했는데 그걸 자기가 책임지지 못할 것을 서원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부모나 어른들에 의해서 허락을 받아야 그것이 그 서원이 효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서원을 할 때 혼자서 지키는 것이 아니라 둘이 같이 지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특히 부부가 같이 협의를 하고 상의해서 서원을 해야지 남편 혼자서 또는 아내 혼자서 이렇게 서원을 해서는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나는 결혼하고 아기를 하나만 낳기로 하나님께 서원했습니다. 나는 결혼하고 나서 자녀를 갖지 않고 이렇게 하나님의 양무리만 치겠다고 서원했습니다. 이렇게 할 수 없죠. 그것은 부부가 같이 서원을 할 수 있는 것이지 자녀를 혼자서 낳고 키우고 이런 것은 아니잖아요. 그 결혼하기 전에 나는 이런 서원을 했는데 이것을 이렇게 허락을 해주겠느냐. 만약에 허락을 해주지 않는다면 당신하고 결혼할 수 없다. 허락을 받아들일 때 결혼한다면 그것은 어, 그 서원이 효력이 있는 거죠. 또 아니면은 결혼해서 자녀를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서원을 하는 경우도 그것이 부부간에 합의를 하고 나서 서원을 해야지 혼자서 자기 자녀를 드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우리는 이렇게 이 서원을 갚을 때 혼자서 갚는 것이 아니라 둘이 갚을 때는 협의를 하고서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헌금을 하겠다고 서원을 했는데 그 헌금을 어, 부부가 같이 돈을 벌어서 같이 관리하는데 그것을 그냥 아내나 남편 혼자서 서원을 하고 갚는다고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서원을 했으면은 반드시 빨리 갚아야 돼요. 해로워도 갚아야 됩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해로운 것이 아니에요. 나한테 이익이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서원을 하고 갚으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신용이 되는 것이고 믿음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 축복을 받을 만한 그릇이 되기 때문에 그 서원을 갚아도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으로 축복을 해주십니다. 어, 서원을 갚는 경우가 절대 손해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뭐 드리는 것, 물질이라든지 자녀라든지 그것을 하나님 원하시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는 거죠. 그 마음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마음껏 축복해 주십니다. 저는 제가 네 명의 학생들을 그룹으로 가르쳤는데 이들이 영수는 너무 잘해요. 근데 언어를 잘 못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 삼 학년이 되어서 불안해서 서원을 했어요. 백이십 점 만점에 백십 점 이상을 맞으면 제가 사백만 원을 헌금하겠다고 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들 모두에게 세 명은 백십육 점, 한 명은 백십이 점을 맞아서 저는 사백만 원을 헌금했고, 근데 그들이 정말 좋은 대학에 다 합격을 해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사백만 원 이상의 한 사천만 원은 나에게 또 하나님의 유익을 주셨습니다. 이처럼 서원은 신중하게 하되 서원을 했을 때는 반드시 갚아야 됩니다. 갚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 기쁘게 보시고 또 넘치도록 축복해 주십니다. 여러분들이 서원을 신중하게 하고 또 서원을 했을 때는 반드시 그 서원을 갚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